일단 3차 방정식 0 되는 x를 찾으면 1 집어넣으면 0 되지. 그럼 조립제법. 그럼 인수분해하면 x 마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는 0. 허근의 합이잖아. 얘는 실근이고요. 여기서 허근이 나오지. 그치? 두 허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. 정답은 3번. 다음 똑같이 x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0 되는지 찾아야 되지. 1 집어넣으면 0 되네. 1 마 3 1 1 1 1 1 마 2 마 2 마 1 마 1 0. X 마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 1은 0. 그럼 여기서 1 나오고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. 근의 공식. 얘 x계수가 2 곱하기 마 1, 얘가 b 다시. 그럼 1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. 2번도 0 되는 x 찾아보면 1 집어넣으면 마 1 집어넣으면 0 되지? 그치? 그럼 1 마 3 2 6 여기 마 1 1 마 1 마 4 4 6 마 6 0. X 플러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6은 0. 그럼 여기서 마 1, 얘가 2 곱하기 마 2 짝수 공식 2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면 마 2죠. 그럼 얘는 2, i. 그 다음에 3번에 1번은 치환하면 되지. 얘 치환하면 요렇게 인수분해하면 a 마 5 곱하기 a 플러스 3이 0. 그러면 a가 5거나 마 3인 거지. 그치? 근데 인수분해 치환했으니까 다시 집어넣어. X제곱 더하기 4x 마 5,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은 0. 요 각각 인수분해 되죠? 얘는 요렇게. 그럼 근 찾아보면 얘는 마 5, 얘는 1, 얘는 마 3, 얘는 마 1. 2번도 치환하면 되지. 요거를 a라고 치환하고 전개하면 a-6a 8-3이니까 5는 0. 인수분해하면 a 마 1 곱하기 a 마 5는 0. A 자리에 다시 집어넣어. 그치? 근데 여기서 실근의 곱을 구하래요. 얘 판별식 쓰면 b 다시 제곱 2 곱하기 마 1이니까 1 플러스 2니까 0보다 크지? 그럼 얘는 실근을 갖고요. 얘도 해보면 1 플러스 6이니까 0보다 커? 얘도 실근을 가져요. 그럼 요 첫 번째 2차 방정식에서 나오는 실근의 곱은 마1이잖아. 요 두 번째에서 나오는 실근의 두 곱은 마5잖아. 다 곱하는 거니까 정답은 5. 3번 두 개씩 묶어. 요렇게. 첫 번째 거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3, 두 번째 거 x제곱 더하기 4x 마 12. 그럼 이제 치환할 거 생겼지? A로 치환해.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36 더하기 14니까 마이너스 22는 0. 그럼 a 마 11 곱하기 a 플러스 2니까 다시 a 자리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모든 근의 곱을 구하래요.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의 곱은 마 11이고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의 곱은 2지. 아, 다 곱하면 마이너스 22. 얘는 복이차식 인수분해 되지? X제곱이 5거나 또는 x제곱이 마 2니까 첫 번째 건 x는 뿔마 루트 5, 두 번째 건 x는 뿔마 루트 2 i.